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자, 안녕하세요. 오늘 두 번째 시간. 오늘은 테란 토스전 강의 준비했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는 프로토스 ladder user. 점수는 아직 안 나왔네요, 배치라. <clears throat> 맵은 폴리포이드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초보자분들이 가장 할 수 있는 게 뭘까 싶을 때 이제 업테란이지 않나 싶어서 오늘은 업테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요, 근데 왜 업테란 이백을 알려드리냐. 네, 폴리포이드 같은 경우는 만약에 상대가 한 시일 경우에는 무조건 괜찮지만, 반대로 이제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여기 언덕 지역에서 뚫는 거를 굉장히 힘들어하기 때문에 타이밍이 막힐 확률도 크고요. 그래서 차라리 무난하게 이백 쌓고 쉽게 일, 이, 삼, 사 어택만으로도 이길 수 있는 업테, 업테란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맵이 폴리가 아니라 투혼이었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십이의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투혼이면은 타이밍 가볼만 하죠. 근데 그걸 의식해서 토스도 이제 물량 뽕 뽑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타이밍보다는 천천히 모아서 나간 업테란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업테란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이 일꾼. 일꾼은 쉬지 않고 찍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래야 나중에 팩토리 늘렸을 때 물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이제 저 티어와 고 티어의 차이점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일꾼을 얼마만큼 빨리 늘려놓냐, 이 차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일꾼을 어떻게 찍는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잘 보시고, 상대 이러면 무조건 열한 시거든요. 열한 시 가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잡아줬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은 삼 마린까지 찍어주시고, 서치가 보통 고티어 기준으로 빨리 오면은 무조건 선질럿이긴 한데 우리 사까지 찍네요. two pylon 받고 사업 받죠. 이런 빼주시고 삼 분이니까 이제 dragoon 일 초, 이 초 뒤에 나오거든요. 아마 선질럿을 찍었을 수도 있어요. Dragoon 나왔죠. Vulture 찍고 이제 인구수 이십사에 command.
자, 이거 달리나 안 달리나 확인해야 되거든요. 아, 안 달리네. 이러면 선질럿 아니에요. 만약 달렸다 치면은 이제 선질럿일 수도 있고요. 거의 선질럿이죠. 원질 원드라 푸시. 그럴 때는 마린 한 마리 더 찍어주셔야 돼요. 가스 바로 켜주시고 vulture 나가주시고, 그리고 이제 삼 마린으로 원드라 상대해야 되거든요. 벙커 지어주시고 barrack 내려서 막아주시고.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자, 이거 미리 숨겨둘게요. 괜히 보이면은 또 잡히기 때문에. mine up 찍고 일꾼 찍고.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항상 이제 일꾼이 먼저예요. 이제 이제 이제부터 한 번도 쉬면 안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차기 전까지. Dragoon이 안 달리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달려도 이게 지금 선사업이기 때문에 사 분 삼십 초에 사업이 되거든요. 저, 저 dragoon 맞죠? 푸시하로. 이때 이제 일꾼 맞춰서 먼저 나가주시고요. 이때 이 일꾼이 돈 캐고 있거나 그런 barrack, 벙커 터져요. 이거 절대 보시면 안 돼요. 이거 mine up 기다렸다가 이제 armory 지어주시고 일꾼 한 마리 수리해주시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찍어주시고 하나 둘, 그리고 달려서 셋 하고 이제 확인해 줄게요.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이런 판단을 하네요. 이러고 들어가죠.
기지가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시 탱크 찍을게요. 이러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하나 둘, 어이구, 어우, 살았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여주시고 일꾼 계속 서플라이도 지어주시고 앞마당인 거 확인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주시고 가스. 예, 손해보는 것 같긴 한데 결과적으로 이제 다 잡을 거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이 사실 이때까지 푸시를 하면 안 돼요. 이게 사실. 그래서 피 없는 거 둥 쳐주시고 둘, 셋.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오, 서플 안 지워졌네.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플 안 지워졌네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공업 찍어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two vulture 나가면 강한 압박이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상대가 피가 많이 까기 때문에 퉁, 퉁, 퉁. 자, 이러면 끝까지 갈 수 있죠. 이제 엠베 지어주시고 투팩 잡았죠.
인구가 막힌 김에 한번 소모해주러 가죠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거.
목표 위치는
상대 바본가요?
갑니다.
이럴 때가 아니긴 한데, 그죠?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 드라군 많이 찍었네요 이거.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뻥 밟았죠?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자, 이제 이러고 삼 명이 없는 거 확인했고 천천히 운영해 볼게요. 자, 이러고 이제 starport 이제 그 터렛 둘러줘야죠. 이제 상대가 이제 아예 아마 제가 앞마당 먹고 로보 안 짓고 학교를 짓지 않았나 싶고요. 아, 이거 삼 유닛까지 먹네요. 이러면 터렛 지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가볍게 여기다가 하나 지어주시고, 아이고, 이렇게 많이 늘고 있냐.
연구 완료.
일꾼 항상 찍어주시고,
부속 건물 완성.
이럴 때는 이제 아카데미를 빨리 지어서 체제를 확인하는 게 좀 현명한 판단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터렛 삼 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Facility, starpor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Turret 하나, 둘, 앞마당 뒤쪽에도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dropship을 한번 써줄 거기 때문에 vulture 찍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또 막히겠다.
부속 건물 완성.
Dropship 찍어주시고, 자, 여기까지 봤, 봤으려나 모르겠네요. 아마 보이긴 한 것 같은데 뭐 봐도 뭐 상관없죠.
업그레이드 완료.
상대가 많이 찍기 때문에. 삼 팩에서 Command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마 하나 더 지어주시고, 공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 부대정 이렇게 해주, 해주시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여기서 유닛 뽑는 것도 좋은 판단일 수 있는데, 여기서는 어차피 상대도 공격 못 오고 저도 못 가는 상황일 때는 바로 칠 팩토리까지 아니면 육 팩토리까지, 육 팩까지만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지어줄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삼, 사, 오, 육, 칠, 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서플 안 막히게 해주시고 한번 볼까요?
듣고 있습니다.
뭐 하나? 아, 이러고 아비터 준비하네요. zealot 이제 나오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수송 중입니다.
일꾼만 죽, 죽여주셔야 돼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서 탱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자, 이제 이거 막으로 정신이 없죠. 그럼 이제 이때 바로 가주셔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기 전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때 안 가면 기-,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dropship으로 시선 끌어주시고, 이거 많이 와있죠. 이럴 땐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위치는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붙여주시고,
목표 설정.
상대가 이제 이런 식으로 무리할 때는 dropship 한 번 더 써줘도 괜찮죠. 그리고 이제 먹기가 불편해진 상황일 때는 나가야 돼요. 오히려 멀티 체크 해주시고 길목에 여기 바꿔주시고 vulture vulture 다시 이엠피까지.
문제 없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atrol 여기서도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상대가 이건 좀
말씀하시죠, 대장님.
병력을 여기 세워두고 여기에 먹는다. 그럼 이제 여기 반대로 뒤를 잡아주시고
그 정도쯤이야.
다시 천천히 가주시면은 먹을 수 있죠. 이 번 대충 이 번 볼까요? 이제 이거 맞춰 찍어주시고 서플 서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여기서도 필요한 만큼만 모드 해주시고요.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 dragoon을 여기 점사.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차피 이거 칠월 때도 의미 없거든요, 탱크는.
연구 완료.
업, 삼, 이 업 찍어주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 죽었죠. 이제 상대가 멀티도 없고 견제도 받고 다 죽었으면은 뭐다? 이제 공격 가면은 못 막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태충 일 번, 이 번, 삼 번. 점사를 잘못 갈겼죠, 이 사람. 포기하러 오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산해주시고 가스 여기 막아주시고 일, 이, 삼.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고 멀티도 이제 이지선다. 무조건 양쪽으로 먹는다. 그리고 그중에 하나 괜찮은 하나만 수리해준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팩토리 늘려주시고 팔 팩토리까지. 맞는 것만 빼주시고 홀드 홀드 일, 이, 삼. 그래서 이제 일꾼도 데려가주면 좋거든요. 사 번, 일, 이, 삼, 사 번. 자, 이제 다 조였죠. 유닛 없죠. 이럴 때 공격. 모드 해주시고 모드 모드. 마인 터치지 않게 조심. 큰 점사. 그리고 이제 아비타 나왔으니까 이제 골리앗도 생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 이제 유닛이 없네요, 이 친구. 나가야 되지 않을까. 터렛, 터렛. 자, 가스도 파주시고 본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아비터가 아직 마나를 안 썼거든요. 조심해 주셔야 돼요. 아, 이렇게 지지가 나오네요. 리플레이로 가볍게 복귀하면서 마무리 지어볼게요. 상대가 투혼이다 보니까 찌르기의 의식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게. 초반 빌드 보면은 사업 찍고 먼저 앞마당이 아닌 삼 pylon 이제 이십팔 드라 더블을 준비한 것 같은데, 이 빌드가 사실 요새 사장단 이유 중 하나가 앞마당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 수리해도 어차피 극복이 안 되죠, 이거는. 그리고 이제 이 드라를 잃었기 때문에 여기서 탱크 한 마리 제가 준 거는 손해긴 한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득 보고 있다. 일꾼수에서 밀리지 않고 있고 인구수도 전혀 딸리지 않고 있고. 자, 여기서 dragoon도 밟-, 밟아주고. 자, 여기서 상대가 이제 로보 삼 개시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앞마당 먹고 찌르기, 이런 찌르기 같은 경우는 무조건 짤 맞겠다라는 빌드인데, 사실상 진짜 일꾼 쉬면서 나오는 찌르기한테 강할 수는 있어도 똑같이 그냥 찌르고 아님 말고식으로 하는 상대한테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왜냐면은 이 사람은 이제 쉬면서 삼 게이트 옵저버 돌리고 있을 때 저는 얘 일꾼 계속 찍고 있죠. 뭐 중간에 서플 막히는 실수가 많았어도 부족하지 않은 거 보면은 이미 너무 유리해져 있다. 그리고 테란이 앞마당 먹고 있을 때 아, 토스가 삼룡이 빨리 먹으면 부담스러워할 수 있는데, 이제 발상의 전환으로 이걸 좀 당연하게 생각해 주시면은, 아, 토스가, 아, 테란이 두 개 먹으면 토스가 세 개 먹는 게 당연하다라고 느끼시면은 오히려 좀 마음 편하게 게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때 일꾼은 많지만 인구가 딸리죠. 그 이유가 유닛을 찍는 거 대신에 테크를 땡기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무조건 유닛이 적어요. 근데 어차피 나갈 일이 없어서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당하지만 않게 꼼꼼하게 준비해 주시고, 이 친구 어디까지 봤는지 궁금하네요. 아, 봤네요. 이거 봤는데 대비를 좀 못 해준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아비터, 구 분의 아비터. 그리고 이제 starport 왔으니까, 아, 이, 이 친구는 내가 드랍 대비만 하고 여기만 안 주면 이제 이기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사실 반대로 여기서 일꾼 털리고 여기서 또 이제 많이 털렸죠. 열몇 마리 거의 한 부대 가까이 털렸기 때문에 제가 많이 유리하죠. 지금 인구 밀려도 일꾼이 밀리, 일꾼이 열네 마리 앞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유리한 거예요. 이거는 저는 계속 돌아가고 상대는 계속 돌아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probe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찍는 데만 해도 삼백 원이라서 복구가 금방 안 돼요. 그리고 아, 여기 이거 언덕 잡아먹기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로만 가실 생각보다는 vulture만 돌려서 여기 마인 깔아주시고 나와 있는 병력이 있다 하면은 이제 여기 돌려서 뭐 이제 일꾼 견제라든가, 오히려 내가 늦게 먹은 대신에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시면은 엄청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이미 이제 곧 방역이죠. 곧 이제 곧 일 업 되고 토스는 이제 일 업. 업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업테란이라. 그리고 이제 이때 상대가 박는 거는 원래 절대 박으면 안 되는데 이제 에라 모르겠다 러시 너무 불리하다 이길 수가 없다라고 판단해서 박는 거고요. 그게 아니었어도 제가 이제 갈무리하고 대충 일, 이, 삼에서 지정해서 가면은 이제 막을 수가 없다. 아비터가 나와도 마나도 없고, 왜냐 vessel mana가 더 빨리 차기 때문에. 사실 이건 이길 수 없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게이트도 못 막죠. 저도 이 팔, 팔 늘어나고 있고, 이게 일 업의 힘이니까 한번 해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포인트는 일꾼을 쉬지 않고 찍는다. dropship을 최대한 잘 활용을 해준다. 이 두 가지가 되겠고요. 천천히 한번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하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